지금 머릿속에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을 힘들게 했던, 미워했던 그 사람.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그림자 멘토라고 부릅니다. 당신이 가장 싫어했던 상사가 당신을 가장 강하게 만들었고, 당신을 거절했던 그 사람이 당신에게 더 나은 길을 열어줬습니다. 스타벅스의 CEO 하워드 슐츠도 1985년 하워드 슐츠는 스타벅스 창업자들과 싸웠습니다. 그가 이탈리아에서 본 에스프레소바 아이디어를 제안했지만 창업자들은 거절했습니다. 우리는 커피 원두만 판다. 카페는 우리 정체성이 아니야. 결국 슐츠는 회사를 떠나야 했습니다. 분하고 배신감을 느꼈죠. 하지만 1년 후 그는 자신의 카페 일 지오날레를 열었고 2년 만에 스타벅스를 인수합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스타벅스는 그가 거절당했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를 무시했던 상사, 너는 안 되라고 말했던 선생님, 당신을 떠난 연인, 그 순간 당신은 무너졌을 겁니다. 밤새 울었을지도 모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하지만 지금 돌아보세요. 그때 그 고통이 없었다면 지금의 당신도 없었을 겁니다. 이상하게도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한 사람들이 우리를 가장 많이 성장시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경 후 성장, 즉 post traumatic growth라고 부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에 따르면 큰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더 강해졌다고 답했습니다. 왜일까요? 고통은 우리를 깨웁니다. 편안함 속에서는 절대 발견하지 못했을 내면의 힘을. 미움과 분노는 때로 가장 강력한 연료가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욕망. 그게 우리를 움직입니다. 마이클 조던을 아시죠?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는 농구팀 1군에서 탈락했습니다. 키가 178cm로 작다는 이유였죠. 대신 201cm의 리로이 스미스가 선발됐습니다. 조던은 집에 돌아와 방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부터 그는 미친 듯이 연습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체육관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나중에 말했습니다. 그 거절이 내 안에 불을 지폈다고. 그를 탈락시킨 그 결정이 역사상 최고의 농구 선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당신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을. 이번엔 다른 질문을 해보세요. 그 사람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아마도 여전히 그 자리에 안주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변화할 이유가 없었을 테니까요. 그 사람은 당신에게 선택을 강요했습니다. 무너질 것인가, 일어설 것인가. 그리고 당신은 일어섰습니다. 오늘 한 가지 실험을 해보세요. 종이에 그 사람의 이름을 쓰세요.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당신 덕분에 나는. 그리고 완성하세요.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억지 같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 쓰다 보면 당신은 깨닫게 될 겁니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준 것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 이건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은 때로 가장 힘든 순간에서 옵니다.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우리를 성장시켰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에게 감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일어섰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힘은 처음부터 당신 안에 있었어요. 이제 당신은 자유롭습니다. 그 사람의 평가로부터, 그 기억의 무게로부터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해졌으니까요. 이제는 당신 자신을 안아주세요. 정말 잘 버텨냈다고.